아 RTC라니까 뭐라 하니까 그거 어색했어.
운명이야?
아니 아니 근데 그 여- 아니 이거는 근데 직각이 형이
아 이거 정답?
아, 운명 설명한다고.
아카이브.
이거를 이렇게 자기가 알고 있다는 저걸 해줘야 되는데 그 얘기한 적이 하나도 없었어.
아. 어, 나 설명 잘했네, 근데.
아카이브.
아, 3대장 중에 하나길래.
아니 아니 근데 그 나루토가 3대장이야.
3대장, 어.
내가 그걸 몰라서 그래.
원나블 원나블
몰라,
나도 몰라.
3대장에서 원
나도 3대장이
3대장이 뭐야?
원나블
나
해리포터
원나블
3대장이 아닌 줄 알았지 나루토가.
그냥 아예 모르게
그 원피스인데
그
설명해.
그거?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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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3대장이 원피스에 나오는 건 줄 알고.
나도 그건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일부러 헷갈리게 한 거지.
나도 원나블 3대장인 줄 알았어.
그래서 3대장 아니지 않아
영태 형이 헷갈리게 한 거야.
원나블 3대장.
이러고 알았.
일부러.
아, 원나. 어우, 내 힌트 좋았다.
원나블 3대장이라고?
아, 해리포터 3대장.
영태형 힌트 좋았다. 큐, 큐, 큐.
아니 그리고 우리 우리 어릴 때 이거 아니야?
아, 해리포터 3대장 얘기한 거야?
이게 이게 훨씬 맞지 않았어?
영태형 힌트 좋았다.
그거 속았겠네. 아, 속았겠네.
어, 아니, 그러니까 영태형처럼 주면 돼, 영태형처럼.
훨씬 맞아. 오케이 오케이.
아, 속았는데.
아 이제 이제 그 어?
네.
원나블 모를 수 있어.
아니 좀 왜 이렇게 어려운 단어가 좀 쉽지 않은 단어들.
아, 어렵다. 근데 브랜드 저는
브랜드?
브랜드?
여기만 이용해요.
브랜드 정글?
아, 그래?
넘길게요.
브랜드 여기만 이용해요?
여기만 이용해요. 심지어 지금도 여기요.
음.
알겠어요.
음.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이거 너무 쉬운데?
아니 이거를 거기서
근데 라이어는 자기가 알게 나오는 거지. 자기가 라이어라고.
아니요. 자기는 다른 주제어를 줄걸요 아마
네.
저는 잘 안 가요?
아닌가?
어, 형 그거 어떻게 알아요?
진짜 애매하다. 저는 잘 안 가요.
전판에 라이어 아니었는데?
당신은 라이어입니다라고 나오나?
진짜 애매해.
어?
아니 지난번에 해봤잖아.
전판에 전판에 라이어 아니었는데 어떻게 알아요?
아 옛날에 해봤잖아 옛날에.
저는 사실
저는 잘 안 가요?
승배. 어.
브랜드를 잘 모르는데 이건 알아요.
뭔 소리야? 아, 이건 안다고?
제가 원래 브랜드에 되게 잘
잘 모르는데 이거
그냥 유명한 브랜드라는 거잖아.
무지하잖아요. 이건 알아요. 유명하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사실은 되게 뻔한 거지.
아니 회원님들 저는 잘 안 가요 한번 봐주세요.
몰라도 할 수 있는 말.
저는 잘 안 가요.
네.
안 갈 수 있지, 왜?
저는 이건 알아요.
아니 간다는 게 맞나요 저게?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예, 아니,
모를 수도 있지.
저기 간다는 게 맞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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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세요.
한다는 게 맞지.
아니 갈 수가 있.
미스터 미스터 그냥 들으세요.
네. 오케이 일단
그러니까, 그냥 왜 이렇게, 아, 난
의심이 많지? 음.
아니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냥 들으세요.
어 아니 에, 채팅 치면 보이잖아요 어차피.
광고 가끔 함. 자주는 안 하고.
뭐라고?
채팅 치시면 광 어?
광고 너 네가 광고했다고 이거?
형이 광고했다고?
아니, TV 광고.
TV 광고 봤다고.
어, TV 광고.
아니 모든 브랜드가 광고를 하지 않아요?
좀 애매한 게 준 게 맞지
안 하는 브랜드 있어요.
너무 브랜드 사람들이
근데 애매 어
많지.
광고지.
아니 이거 너무 그냥 아무 브랜드도
애매한 게 준 게 맞지.
아무, 안 하는 브랜드 많죠.
어
맞지 맞지 맞지.
안 하는 브랜드도 있지.
저는 좀 폭발적인
여러분, 자주 안 한다는 게
아, 아.
드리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자주 안 한다.
좀 어려운데?
아니 우리 한 바퀴 돌 때 그냥 조용히 들읍시다.
자주 안 해요.
이거 너무 힌트를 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에서 말하면서.
아, 힌트 주니까
맞아 맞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잘한 척하지 마. 잘한 척하지 마.
이
저격한
아니
브랜드
사람들이.
힌트 주니까
영국에서는 좀 애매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영국에서는 좀 애매해요.
영국에서는 이 브랜드 좀 애매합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소리야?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알아듣어 나
자 저죠?
예, 예. 요, 요게 좀, 요런 느낌으로.
직장형 좀 알아들었어요.
해야 돼 우리가.
어, 어, 지금 이 지능러들끼리는 알아들었어.
그럼.
어, 저는 요즘 브랜드, 옛날 브랜드로 나눈다면 요즘 브랜드입니다.
어. 음.
요즘 브랜드.
어,
음.
너무 힌트 준 거 아니야?
아 근데 이런 건 좀 애매해.
다 하면은 Q 누르면 돼.
자기가 알고 있다는 게 정, 그게 안 드러나잖아.
그래서 두 바퀴 세 바퀴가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한 바퀴가 딱 좋아.
저는 한 번도, 저는 한 번도 써본 적 없어요.
어?
어?
이런 게 애매해.
아, 믿었습니다.
사실은. 이런 말이.
이게 제일 애매해. 이게 제일
아니, 근데
아, 이게 거짓말쟁이
애매해.
영태형이
되려고?
이게 제일 애매해요.
어,
나는 영태형이 쓴 거 봤어.
안 써볼 수 있지만 제일 애매해. 어?
뭔 소리야.
아니, 영태형 입고 있는 옷, 입고 있는 옷이 거기서 그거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번도 써본 적 없어.
아, 근데
나는 옥냥이 같아.
근데 보통 써본다고 안 하고 사본다고 하거나 라고
저
내가 보기에 나는 진배 같습니다.
말하지 않나요?
진배?
아니, 어떻게 보더라?
아니, 아니야. 진배는 아는 것 같고, 단군도 아는 것 같고, 옥냥이도 아닌 것 같고, 매직방님도 아닌 것 같고, 저 아니고, 영태형 아니면 기열이 형 같아.
네, 저는 저는 뭐
근데 난 기열이야.
저도요.
아니야.
저도요.
너무
저는 일단 저는 잘 안 가요가 너무 두루뭉실해.
어, 기열이 형.
근데
너무 두루뭉실해.
어, 나도 두리뭉실하 근데
두루뭉술하게 생각하면 다 두루뭉술해.
그건 맞아.
얘기하는 거잖아.
그건 맞아.
애매하긴 한 것 같아.
어.
할 수는 있지.
왜 나한테
잘 안 가요가 좀 애매해.
아니 참나.
참, 억울, 오늘도 억울하죠?
좀 애매하지.
한번 들어보죠.
아니 뭐 이런 거 말하면 또 나야.
정답을.
아니, 아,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 납득하게.
어떻게 얘기해?
뭔데요?
납득하게.
아니 그 영국 그걸 이해를 했어요. 이 정도만 얘기할게요.
예?
예?
영국을 이해해요?
예.
뭘 이해해요?
뭘, 뭘 어떻게 어떻게 이해했냐?
아 아까 그
어떻게 이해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기가 해야지 이해했다고 하면 안
직박이 형의 그
그러니까
되죠.
예.
아니 직박이 형의 그 힌트를 이해했어요 저는.
아니, 그게 뭐,
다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더
저도 이해는
다
힌트를 이해를
했는데
이해했죠.
해야 우리가
예, 설,
아니 이해했다고요.
아니, 정답을 알,
그냥 이 정도 얘기할게요.
어떻게 이해했냐고 어떻게?
아니, 뭐 설득하려는
이해했다고.
아니, 정답을 알고 있으면 이해할 필요가
의지가 없네.
어
아니 이해했어요.
없는데?
나 저는 이해했어요.
라이어네, 라이어야.
아니 다, 다 이해했지 그러면 형.
아니지. 아 이해했다니까?
뭘 이해해?
형 억울해할
이해한데
이해 못해.
그 논리적으로
진짜 이해.
이거 아니야
설명해봐요.
이해했어, 가로치고, 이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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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못함.
이해했다고 하면은
어?
어?
아 개다리까 이거 또 여기 또 이거 또
이거는 거야.
영태
아 진짜 아니라니까 왜?
내가 진짜 폭발적으로 하는 애를
아, 아니네.
채팅 치세요.
무조건 죽여야 돼 이거.
아, 진배였네?
종성 종성 채팅.
아니
종성 채팅.
나 채팅?
폭발적으로 하는 애 죽여야 돼.
답 답.
편하게 하는 애를
답 쳐야 돼 답.
어, 어, 모르는데? 답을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유출해야 돼, 사람들이 말하는 거.
형이 바보야.
아 내가 유추를 해야 된다고?
아니야.
아 어쨌든 어쨌든 이겼어.
어 유출해야 돼.
어쨌든 이겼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기열이 형 왜 이렇게 수상해?
맞춰야 이기는 거 아니야? 아 맞추면 이겨.
이게 문제야. 그냥 수상해 보일까봐
아 그래서 영국이 아
그게 아니라
정답을 말할 수가 없다니까.
말하니까 아.
처음이니까 내가
최대한 정답을. 그러면
오케이 이제 다 아셨죠 어떻게
처음이니까
엉터리 되는 거야.
하는지.
그 좀 두리뭉술하게 하는 거지.
아, 감 맞추면 2점. 아 나는 답은 몰랐어. 그냥 기열이 형이 멍청하구나.
그래서 막 너무 단도직입적으로 말할 수가 없는 게 나
못 맞췄구나.
다 바로 몰아가는 애들이 이상한 거지.
당할까봐.
아 이제 아셨 이제 아셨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루뭉술하게 하는 사람 좀 찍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두루뭉실하게 해.
아 두루뭉실하게.
답 아는 사람들은.
그래서 영국이 아 생각해가
그게 아니라 처음.
처음이니까.
아.
에 대한 정답은? 그러면 모르겠는데.
오케이, 이제 다 아셨죠? 어떻게 하는지.
어, 어, 모르는데? 답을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유출해야 돼.
똥이 바보야.
사람들이 말하고.
박여의 그 힌트를 이해했어요, 저는.
아니, 그게 뭐,
네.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더
저도 이해는
다
힌트를 이해해야
했는데.
이해했죠.
우리가
예, 설,
아니, 이해했다고요.
아니 정답을 알
그냥 이 정도 얘기할게요.
어떻게 이해했냐고.
아니, 뭐 설득하려는
이해했다고.
아니 정답을 알고 있으면 이해할 필요가
의지가 없네.
어.
아니, 이해했어요.
없는데.
난 저는 이해했어요.
라이어네, 라이어야.
아니, 다 이해했지, 그러면 형.
아니지, 아, 이해했다니까?
뭘 이해해.
형 억울해하지 말고 논리적으로
이해한대.
이해 못해.
설명해봐요.
아니야.
이해했어, 가로치고 이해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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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못함.
이해했다고 하면은
어?
어?
아, 아니라니까, 이거 또, 여기 또 이거.
아,
또 왜 못해.
아, 씨, 아니라니까, 왜.
내가 진짜 이상하게
포괄적으로 하는 애를
아, 아니네.
채팅 치세요.
무조건 죽여야 돼.
아, 진매였네.
종수 형, 종수 형 채팅.
아니
종수 형 채팅.
나 채팅?
포괄적으로 하는 애를 죽여야 돼.
답, 답.
티나게 하는 애를
답 찾아야 돼, 답.
어, 어, 모르는데? 답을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유출해야 돼.
똥이 바보야.
사람들이 말하고.
아, 내가 유추를 해야 된다고?
아니야.
아, 어쨌든, 어쨌든 이겼어.
어, 유출해야 돼.
어쨌든 이겼잖아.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기한이 형 왜 이렇게 수상해?
쳐야 이기는 거 아니야? 아 맞추면 이겨.
이게 문제야. 그냥 수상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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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래서
보일까봐
그게 아니라,
영국이, 아, 생각해가,
정답을 말할 수밖에 없다.
처음이니까,
아.
에 대한 정답은? 그러면 모르겠는데.
오케이, 이제 다 아셨죠? 어떻게 하는지.
처음이니까, 그, 좀, 두리뭉술하게 하는 거지.
응. 아, 답 맞추면 2점. 아, 나는 답은 몰랐어. 그냥, 기열이 형이 멍청하구나.
그래서 막 너무 간접적으로 말할 수가 없는 게 나
그러니까 못 맞췄구나.
다 나로 몰아가는 애들이 이상한 거지.
당할까봐.
아, 이제 아, 이제 아셨죠?
근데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두루뭉술하게 하는 사람 좀 찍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돼.
두루뭉실하게 해.
아, 두루뭉실하게.
답 아는 사람들은 아는 사람끼리는 알 수 있는 힌트를 줘야 돼.
오케이.
음. 자, 해볼까요?
기열이 형,
사물이네요.
사물.
사물.
기열이 형 설명이요.
하세요.
이거, B를 눌러?
치세요, 채팅.
B를 눌러서.
채팅. 아니, 채팅, 아, 엔터
아, 또 모르는 척 하는 거 봐, 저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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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르세요. 채팅.
와, 저 형
아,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너무 티나. 네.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에이, 형님 벌써 뭐 범인이에요?
아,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채팅으로 해야 돼.
오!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아,
와.
척하고
ESC를 누르면 이게 왜 안 나가?
응.
저는 저는
아, 너무 티나.
아, 치고 싶다.
솔직히 이게 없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치네, 근데 못 치겠네. 아.
어? 이요?
이게요?
아니, 아니 그냥 넘어가. 리액션 하지 마.
아니, 처음에는 그냥 넘어가, 넘어가.
오케이, 오케이, 일단 넘어가.
어, 리액션 하면 이게 힌트야. 그냥 넘어가.
그래.
넘어가면 돼.
울지 말고 넘어가.
그래, 그래, 그래.
아, 나도, 나도 모르게 리액션이었네?
맞아, 뭔 소린지 이해했어. 뭔 소린지 이해했어.
리액션을 하면 이게 다 힌트야.
근데 리액션 간단하게 하자, 간단하게.
가만히.
Q, Q. 한 사람은 Q 치세요, 한 사람은.
음,
큐큐.
아, 퀴즈하면 끝나는구나.
음.
장군, 장군이요.
음.
장군?
네, 썼어요.
아, 검은색만 산다.
검은색만 삽니다.
오,
아, 그래요?
뭘 검은색 좋아.
아,
검은색.
Q, Q, 맞히셨으면 Q.
그렇지. 그럴 수 있어. 하지만 이것도 애매해.
응.
맞히셨으면 Q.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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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이스팩 널
Q.
맞히셨,
큐.
Q.
네, 넘어갔어요.
네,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저는 작아요.
릴레이.
어?
작아?
작아?
저 작아요, 저는.
음?
봐봐요.
작아요?
나가요.
예.
어,
어디 가자가?
나가요.
전 작아요, 굉장히.
아,
어디가 잘, 아니, 진짜.
아, 양심 고백하는 거야?
아니, 거기는, 거, 거기는 뭐 무시, 어마무시해요.
요거는,
어디다. 리틀 아, 어딘지 모르는데 거긴 어마무시해.
매니아.
형건 씨.
매니아.
매니아?
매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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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울트라매니아.
매니아.
우리 중에 이걸 사용해 보지 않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아, 이게 뭐지?
어, 없죠.
아, 아.
아, 너무 힌트 다 줬다.
응.
또 애매하다, 애매해.
애매하다.
누굴까?
애매하다.
애매하다. 하얀색 직박이야.
Q 눌러주세요.
누르세요 Q.
Q 누르세요. Q.
또 기으령님밖에 없는데 채팅에 한 바퀴라밖에 안 써있는데.
아,
나 이거 왜냐면 ESC 하냐고.
마피아가 처음 걸, 첫, 첫 타자에 걸려가지고 당황한 거지.
그러니까 당황했어 저 형. 거짓말.
남들이 하는 말 듣고 대충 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에이.
그라군 그라군.
에이.
애매해.
식빵이랑 비슷하게 쓰기도 해요.
네?
어.
네, 식빵이랑 비슷하게 쓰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어.
이거 한 번 틀리면
이해를 하는데.
아는 사람, 그러니까 제시어를 알면 알 수밖에 없어.
한 번만 틀려도 끝인가?
저 형은 한 번 꼭 꼬네.
그러니까 저 형은 진짜 꼬네.
그러니까 자기가 아니라는 걸 어필하려 그래.
아니, 그렇지. 내가 아니라는 걸 하면서 이제
어, 아니라는 걸 완벽하게 어필하려 그래. 나는 솔직히 한 바퀴 아니면은
아, 한 바퀴로 와보세요.
홍수형 한 바퀴 아니면 일단은 한 바퀴 들어봐야 된다고 생각해.
아니 안 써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맞는 것 같은데.
한 바퀴 너무 애매했어.
그쵸. 이거를 누구 한 명이라도 안 써봤으면 바로 걸리는.
한 바퀴, 일단 한 바퀴.
아니, 왜냐면 너무 일반화잖아.
저는 한 바퀴예요, 한 바퀴.
ESC 누르면 안 돼.
일단 한 바퀴 선생님 얘기해 주세요.
음.
아 정가요?
예.
네, 한 바퀴 선생님 변론해 주세요.
네.
한 바퀴 선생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위 아래로 나누면 아래쪽이고요.
하. 한 바퀴.
뭐 어, 용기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뭐 그 정도만
용기?
용기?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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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요?
저도 직박이 형처럼 이야기해 볼게요.
예?
용기.
용기.
용기?
네, 용기, 용기.
용기?
아, 용기.
음.
그러니까 용기가 courage라는 건 뭐예요?
투표 갑니다. 네. 용기. 어, 투표 가요, 저는.
용기.
어, 용기.
아, 용
아니 왜 나를 찍어?
용기가 뭐야?
용기가
용기가 뭐야?
용기가 뭐야?
용기가 뭐야?
아니 무슨 말이야?
짜증나.
설득하려는 의지가 없어.
아, 그치 저 형 너무 티났어. 게임 진짜 잘하는 게임이 없어.
설득하려는 의지가 없어.
아, 일부러 몰라는
개못해.
진짜 못한다.
척하네. 신, 정답 쳐주세요.
아 진짜 못한다.
아니 이거 아니야?
용기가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정답 쳐주세요. 정답.
아니야?
아 형 팬티.
신발이야?
아
아
아,
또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거기도 혹했구만.
팬티.
아, 또 용량이 작다고 하니까 팬티인 줄 알았네.
아, 아, 브레,
그러니까 아,
아니 검은색만
아까
기현이
산다고
기현이
샷건이에요.
브레이브맨, 브레이브맨.
목다고 와가지고.
뭔가 하지 마세요.
용량이가 작다 그러고 팬티인 줄 알았네.
샷건이에요, 샷건.
아니, 용기가 너무 없었어.
야 이거 첫 번째 불리해.
첫, 첫 타에 마피아 걸려서 당황했어.
아니, 전 발베개도 증명했잖아요.
아니 나는 왜냐면 나는 왜냐면 이게 팬티인 줄 알고 브레이브맨 얘기한 거야.
용기, 용기.
한번 꽈가지고.
그러니까.
와,
아,
안 꼬였어 안 꼬였어 하나도 안 꼬였어.
너무하다.
아,
그렇게 얘기하면
용기가 너무 못해.
나는 라이어가 끝나간
네. 저렇게 얘기하면 안
아, 이거
정의구현 당했죠?
되겠는데.
없다, 들어간다,
너무 못해 너무
정의구현
없다, 들어가.
못해.
당했어요.
어. 어.
어 오케이.
잠깐만요. 자, 갑니다.
아 이거
해봐라 처음에.
이거는
해봐라 처음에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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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습니다.
아.
오.
어.
넘어갔고요.
느낌 있어.
어.
네.
이 장소를 이용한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에이. 아, 나구나.
예, 설명하세요.
어, 노래 주제로도 많이 써요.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뭘로 하지?
노래 주제.
많이 써요.
어, 또 기현형이야?
또 기열형이야?
이연속이네, 이연속. 이연속이야.
어?
또 기열이 형이네.
어?
뭐야? 기열이 뭐해?
어?
또 모른 척? 또 모른 척?
또, 또 다, 또 시스템 이해 못한 척.
또 다. 어,
또 시스템 이해 못한 척.
아니, 뭐 하는 거야?
뭐지?
키스 못하지 또야?
아, 지겹다, 진짜. 시스템 이해 못한 척.
할게요. 그 거, 라이어는 모르고 우리는 다 알 수 있는 거.
예. 아.
아, 이 정도면 맞추면 라이어 인정할게요.
이거 아, 이거 너무. 아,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정도로 맞추면 라이어 인정할게요.
예, 예, 예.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어, 인정, 인정. B, Q, Q, Q. 하긴 이거 좀 어렵긴 해.
아, 이거 어려워요.
어려워, 어려워.
아, 제서, 제가 설명해야 되나요? 음. 아.
어렵긴 해.
라이어가 알기 어렵다.
음.
어렵긴 해. 야, 근데 이거 너무 좀 창적이다.
다음.
뭐 주기가 애매하다.
어.
주기 개 애매하다.
잘못하면 너무 쉽게 줘버리니까.
어. 형, 얼마 안 남았어.
결, 결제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옛날하고 이거.
아, 오케이, 인정, 인정. 통과, 통과.
어.
통과.
어.
오케이, 오케이.
저는 가끔 여기서 무시를 당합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음.
아, 넘어가, 넘어가.
오.
아, 이게 말하기가 조심스러운데요.
뭐라는지 모르겠어.
<laughs> 말하기가 말하기가 조심스러운데요.
어.
아, 이게 말하기가 조심스러운데요.
직, 직박형, 직박형.
이게. 아, 이게 아, 그런.
나도 모르나 보다.
시스템 이해 못한 척 나왔다.
둘로 쪼갤 수 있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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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어. 어.
근데 바로 유추했을 수도 있어.
네.
과연.
그러면 저 또 네.
저도 아니, 왜 저는 게임을 안 하는 거야?
바로, 바로 이동할까요?
아, 기현이 형은 왜 안 하는 거야, 대체?
아, 저 바로
이거 화장실 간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아니 억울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것 같아.
아니 근데 보라색 움직이잖아.
억울하고.
보라색 움직여.
희열이 형 왜 왜 말을 안 해?
말을 안 해?
아 저도 움직였어요 일로.
아니 뭐 말을 안 해.
본인도 움직였어. 본인도 움직였어. 본인도.
아, 이거 뇌 끝났네.
이거- 이거 왜냐면 다 틀리면 점수를 내가 먹나요?
오, 그죠. 형이 맞추면.
내가 맞추면
형이 여기서 맞추면.
네.
점수를 제가 먹나요?
그럼 맞아요, 맞아요. 점수 더블로 가져갈 거예요 아마.
아.
그러면 일부러 모른 척하고 이렇게 있다가 맞추면 혼자 점수를 먹는 거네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그렇게 할 필요 없죠. 되게 형이 시민인 척 해야지.
그치 그게 좋지.
마치 제라툴이 은신 안 하는 거랑 똑같아요. 형이 지금 라이어, 라이어 같아.
근데 못 맞춰도 못 맞춰도 정답은 맞추더라고. 라이어가.
난 절대 못 맞출 것 같은데.
보너스 점수 같아. 설명도 안 해. 설명도 안 해.
설명도 안 해.
설명도 안 해버리네.
아니,
맞추려고 그러나?
설득할 설득할 생각도 없어.
라이어야 진짜? 어 진짜래?
어, 뭐야?
너무 라이어 같았어.
아 너무 시스템 시스템 탓하기.
아니
뭘 할 줄 몰랐나 봐.
시스템 탓하기.
전혀 모르겠어.
아 너무 몰랐구나. 너무 몰랐구나.
전혀 모르겠어.
아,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 못 맞추.
전혀 모르겠어 이거.
너무 몰랐구나.
뭔지 모르시겠어요?
어.
정류장에서
아.
버스 정류장.
벌써 무시 많이 당했지.
아 시민들 1점.
어려워. 어려워.
어.
큐 큐 큐 큐 큐 큐.
어려워.
큐큐큐큐.
이거 주제를 하나로 단 해놔도 되겠다 이거.
아니야, 여러 개.
자, 가자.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게 재밌는데?
하나만 하면 쉬워, 쉬워.
그런가?
너 지금 갈색이 누구야? 오승이네?
보라색 0.5야.
지인데?
아까 처음에 잘 모를 때 뽀로로로 점수 나가지고
뭐야, 또 나야?
와.
아.
아.
아, 아,
어렵다.
아.
아, 어려운데?
아,
어렵다, 어렵다.
아. 아, 어렵네.
괜찮을까?
음.
어, 이거 어렵다.
어려운데.
아 이게 앞에 있으니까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오면은 뭐 말하기가 그래.
아,
아마추어들도 이거 하는 사람 맞아?
아마추어들.
음,
아.
음.
아, 저요?
아,
혹시 잘 모르면,
아마추어도 이걸
뭐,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음.
그렇죠.
음, 오케이, 오케이. 아마추어도.
직박형,
아, 근데 이거 직박이요.
혹시 이걸 잘 모르면 뭔가 그 스님들 계신 것으로
아,
아.
생각할지도 모르겠네.
어허.
아, 아,
그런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종교일 수 있지.
저는, 저는 우리 엄마한테요.
뭐래?
음.
아,
어,
아,
음,
어, 맞잖아요.
어, 저는,
선배님?
네.
아, 이거 이렇게, 예전에 이걸 공부한 적이 있어요.
아, 뭐지?
아, 이거 공부하셨구나.
요리사인가?
음,
아, 이거 공부하는 분들 많죠.
푸드 파이터?
음, 음,
아, 공부도 했어요, 이거?
예, 예.
이제 알았어.
푸드 파이터? 푸파, 푸파.
어.
어, 저는
어.
푸파.
최근에 많이 안 나봤어요.
아,
아.
이번에는 아니신가 보다. 이번엔 아니신가
아, 이번엔
아.
보다.
아닌가 본데?
오.
확실히 이게, 이게 너무 티난다. 자기가 아는 거 하면은 바로바로 시스템 탓을 안 해.
몰라, 큐, 큐.
그러니까.
야, 아까 첫 번에 걸려가지고 말할 수가 없어.
예.
처음에 어려워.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죠.
빡세긴 해. 아, 이쪽 묻어가는 사람.
굉장히 두루뭉술하네요.
네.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에요.
묻어가는데,
전문적이다.
예.
묻어가는데.
아,
아마추어들도 많이 한다고 했는데 전문적이라고요.
예.
그러게요.
음.
그, 그쵸.
상반된 의견이네요.
고등학교 때 이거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어?
음,
아, 친구들한테.
아, 진짜?
친구들한테.
아, 친구들한테.
음,
네.
아,
어렵다.
이거
어, 자, 보자.
어.
저는 전문적인
아, 난 이거 봤을 때 침착맨 같아.
선배 아니면은
영역이,
음.
병건이 같은데.
그러니까 전문적인 영역, 그쵸?
침착맨 같아, 침착맨.
저도 침착맨님이 좀 많이 의심스러운 게,
전문적인 영역 저는. 저도, 저도, 저도.
아,
여기, 여기, 여기.
나머지는 다 구체적이야.
어, 너무
근데 여기만 지금 뭔가
예, 예.
두리뭉실해.
두루뭉술하게 말해.
예.
갑자기 그리고 전판에 내 얘기를 했어. 이건 100%야.
그리고 기열이 형도 좀 의심스러운데 저 형은 일때랑 아닐 때랑 너무 확실해서
아, 모르겠다. 어렵다.
근데, 근데,
이번엔 아니야.
근데 기열이 형이 너무 구체적이야.
자, 나 들어보죠, 들어보죠.
어, 신기하네. 예리해요, 굉장히.
어, 손으로 하는 겁니다.
손으로?
예, 손으로.
손으로도 할 수 있죠. 예.
모른다, 모른다.
아, 그렇게 할 수 있죠.
예.
손으로 할 수 있죠.
손으로 하는 거고, 굉-
아, 던졌는데, 아,
이게 어렵다니까, 이게.
굉장히, 굉장히
손으로?
아, 던졌는데, 이병건 선수.
입으로, 입으로, 입으로 평가, 입으로 평가하고,
이거를 손으로 한다고?
아, 이병건
손으로 하고, 입으로 평가하는.
손으로 한다고요?
선수.
아, 손으로 하고 입으로도 하고.
예, 예.
아, 타구가 굴러갔어요.
입으로도 해요?
손으로 하고, 입으로
이거 손으로 하면 좀 논란이
아.
평가하고. 자, 시민 맞다.
되겠는데요, 병건 씨?
이거 시민 맞다.
이거 손으로 하면 논란이 좀 되겠는데요?
어휴. 아니, 이거 우리 엄마가 한다는데 지금 손으로 하고
어, 이병건. 이걸
근데 손일 수도 있긴 해.
막.
아, 맞네.
아니.
아,
정답. 아, 맵다, 맵다.
아,
내 얘기하면 안 돼.
어.
요리사.
아, 여기 지금 치면 돼, 여기서. 여기 치면 돼.
아, 여기다.
아, 여기도 있대, 있대.
아, 어, 요리사
여기서.
아 요리사라고 생각하는데.
아니라고? 어, 그러면은, 어, 타투이스트.
여기서 치세요, 치세요, 치세요.
아, 상담사.
아, 상담사였어요.
아, no, no!
이야.
아, 입으로 하는, 입으로 하는
손으로 한다고 하는데 약간
아니, 나 손으로 하고 입으로 한다고 해서 좀 놀랐다.
거라고 할 걸. 아, 입으로 하는 걸, 아, 이, 아,
해방맹이 세려서 하나?
아, 입으로 하긴 맞는데.
입으로 한다고 할 걸 손으로 한다고 했네?
형.
아하, 저런.
아, 저런, 뱀.
네.
때린다는 점.
근데 진짜 수치스러운 거.
큐, 큐, 큐.
기열이 형 바로 다음이 나야. 기열이 형은 사실상 안 했는데.
뭐야? 그러네.
그러네. 어, 갈색 누구야?
진배만 이기면 된다.
나네? 어, 나 잘하네? 어, 나네?
나 잘하네.
어.
아, 지금 종종 막아야 돼.
당근. 아, 이거.
댐.
아,
이거는 쉽지.
아,
어, 우리, 아,
어, 진배인가 보다.
음,
아, 뭐라고 써야 되지?
어, 진배다.
아 모른다 이거 몰라 이거 몰라.
모른다, 모르네,
아,
아, 첫, 첫 타에 걸렸어.
모른다, 모른다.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는데?
아, 아,
우리 아파트에도 있어?
아,
아,
아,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예,
음.
어우. 아, 라이어 이거 100% 하는데?
아, 시간이 쫓겼어, 시간이 쫓겼어.
기열이 기열이.
예.
이은행님이네 또.
아,
기열이 형, 또 시스템 탓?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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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아, 우리 동네에는 없었음.
아니?
어?
어, 옛날에 우리 동네엔 없었음.
음,
이게 없을 수가 있나?
어, 이게 없을 수가.
아, 리액션 no no, 리액션 no no. 이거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음,
어, 리액션 no no. 음.
다음 나야?
응.
음.
요즘엔 바닥이 푹신푹신해요.
어, 어,
어?
아,
와,
어,
아, 미쳤다.
음,
어,
다 아시지 이거 뭐. 다 아시지 뭐.
아, 미쳤다, 이거.
어, 이거는,
아, 미쳤다, 이거.
음,
어, 다 왔다, 다 왔어.
아, 큐, 큐, 큐.
이거,
뱀, 뱀.
큐.
그,
뱀. 저, 해외 축구 보는 사람들도
너무.
네.
자주 이용해요.
뭐라고?
뭐라고요?
이용하는 사람이,
안 들렸어. 써봐, 써봐. 채팅을 써봐.
해외 축구 보는 사람들은 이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해외 축구?
어, 있죠, 있죠.
아,
저는 아닙니다.
어,
어?
해외 축구.
음,
저 아닌 거 확실히 어필했습니다.
소영이.
수영이 오케이.
너무 어필한 거 아니야?
수영이? 수영이 오케이.
뱀.
소영이?
아, 수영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알았어. 내가 보기에 마피아가.
직박이 형 근데 너무 그럴싸하게
아,
야, 알았, 이거 알았어.
해놔서
이거는
아, 이거 알았어.
에드워드 라운드.
아, 이거 알았어.
아.
아, 이거 알았어.
아니, 이거, 영태 형이 너무 힌트를 크게 줬는데?
다, 눈치 다 챘네.
왜 또 나야? 아, 다 쳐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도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찾아봐야 돼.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 이 위에서 이미 다 알아가지고,
모를 수도 있어.
최근
아,
음,
10년간.
당근이요.
아, 치고 있습니다.
10년간 간.
저는.